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데이터가 첫 번째로 이제 split sprint time
음, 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OptoGait를 통해서 측정했던 변인들을 보게 되면 1 to 3 스텝까지, 1에서 3 스텝까지 나오는 변인이 contact time,
음,
그 다음에 step length, stride length,
음, 음,
그 다음에 속도, velocity, 스피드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acceleration 단위로 초당 미터 제곱, 이 변인들이 기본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kinematic 데이터를 보게 되면 카메라 촬영한 걸로 봤을 때 shin angle, initial contact부터 toe off 될 때까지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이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 이때 trunk angle을 봐서 상대적으로 coordination이 잘 이루어지는지, shin angle은 변화가 있는데 트렁크는 세워져 있는지, 트렁크는 여전히 앞인데 shin angle은 변화가 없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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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여전히 qualitative 데이터지.
네.
오케이.
그래서 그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칭을 시켜가지고 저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데이터는 이제 이거를 분석하게 되면 horizontal force velocity profiling을 통해서 이 선수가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 acceleration 구간에서 force base인지 속도 base인지 파워는 어떤지를 좀 비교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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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 나온 데이터 값을 이론적인 변인을 가지고 kinematic 데이터랑 좀 분석을 해서 움직임 특성은 어떠한지, 기술적 특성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이제 initial contact을 할 때 one step에서 뭐 이런 것도 계산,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COP 기준으로 발이 뒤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 이런 것들도 분석을 해서 기술적인 것도 이제 특징을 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측정했던 이제 strength 변인 같은 경우에, 파워 변인 같은 경우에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저희가 파워 데이터에서 이제 RSI, Scandinavian 점프할 때, 그리고 이제 drop 점프할 때 나왔던 변인들, 점프 task에서 나온 이런 RSI 지수를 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파워 특성이 어떤지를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ForceDecks에서 저희가 이제 single leg 점프하고 CMJ를 할 때 신장성 구간하고 단축성 구간하고 그리고 좌우의 그 밸런스가 어떤지 이 특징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amortization phase에서 특징도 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 선수가 이제 어떤 근력과 파워의 특성이 있는지를 좀 분석을 할 겁니다.
음,
네, 추가적으로 이제 햄스트링에서 나오는 데이터에서는 이제 피크 값하고 좌우 차이를 좀 봐가지고 이 acceleration 구간에서 어떤 좀 상관관계가 있는지 이 선수들이 뭐 그런 것들까지 저희가 조금 분석을 해서
그러니까 근력부터 근파워 그리고 스피드 변인까지 세 개를 다 묶어가지고 스피드 프로파일링 해주고 그 스피드 profile의 각각의 key factor들의 변화를 위해서, 여기서는 향상이겠지만 그 향상을 위해서 우리 SSL의 어떤 트레이닝이 맞는 건지, 그리고 우리 footwork나 ball work가 저 변인들 가운데 어떤 변인들하고 민감하게 매칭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스피드 프로파일링에 근거한 스피드 향상, 파워 향상, 퍼포먼스 향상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template이 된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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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좋아.
네, 그 초석이 될 수 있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정리 단계를 거치고 분석을 한 다음에 저희 시스템으로 좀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하는 모델로 좀 나중에는 계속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 그 축구나 농구, 야구, 뭐 배구 모든 종목들이 그냥 들어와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줄 수 있는 퍼포먼스 평가 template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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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하지 뭐. 오케이?
감사합니다.